예, 그 희망회복자금은 재원 자체는 이제 4조 2천억이 되고요.
네.
저희들 지금 이제 뭐 전산 시스템이라든가 DB라든가 이제 구성을 해서 8월 17일부터 이제 지급을 하게 됩니다.
음. 네.
예, 8월 17일부터 지급을 하는데, 일부 이제 언론을 통해서 뭐 2천만 원까지 이렇게 지급이 됩니다. 이렇게 일단 보도는 돼 있는데요.
네.
저희들 대개 이제 그 대상 소상공인은 그 178만 명, 200만 명 조금 안 되는데, 대부분 이게 받게 되시는 분들을 보면 집합 금지가 됐다든지, 영업 제한이 됐다든가, 이제 집합 금지라는 것은 이제 유흥업소라든지 뭐 노래방, 뭐 PC방 뭐 이런 업종이고요.
음. 네. 아. 네. 음. 그렇죠.
그다음 이제 업종 제한은 주로 이제 식당이라든가 카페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업종이 제한되는 부분인데, 그 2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지만 이제 대부분의 받으시는 분들은 주로 한 200만 원에서 한 400만 원 정도, 이제 요 부분이 상당 부분이 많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영 위기 업종이라 해서 이제 그 매출이 좀 줄어든 부분, 뭐 이런 부분인데, 대개 이제 요 부분은 10에서 20% 이렇게 줄어든 그 대상자가 제일 또 숫자가 많습니다.
음. 네. 음. 아. 네. 네.
이제 그 부분은 대개 한 평균 50만 원 정도 받으니까 주로 이제 그런 부분 규모로 이렇게 지원을 받으시게 된다.
음. 아. 네.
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이사장님 전부 좀 2천만 원 지급해드리면 안 될까요?
아, 그렇게는 또 이제 그 저희들 그 전체
아.
지원 규모가 있어서 대개 이제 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부분이 한 200만 원에서 한 400만 원 정도 내지는 그 50만 원 전후로 이렇게 받으신 분이 제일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예, 예.
네. 더 많이 좀 지급되면 어떨까 하는 제 간절한 또 바람이 있어가지고.